오늘은 교회의 부흥과 순결, 교회의 부흥과 순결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의 수린 군도라는 섬에는 모겐족이 살고 있습니다. 이 소수민족인 모겐족이 유명한 이유는 그들의 시력이 9.0이나 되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람의 평균 시력이 0.8이라고 하는데 이 모겐족의 시력은 9.0이니까 평균 한국 사람의 시력보다 10배나 더 그들의 시력이 좋은 것입니다. 시력이 안 좋은 저로서는 상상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와 가까운 몰골족, 이들의 시력은 4.0이라고 합니다. 13세기 징기스칸이 세계를 정복할 때에 저 지평선에서 오는 사람들의 무리가 아군인지 적군인지를 구별해가지고 전투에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모겐족이나 몽골족이 이렇게 시력이 좋은 이유는 그들의 자연 환경에 있다고 합니다. 특히 모겐족은 하루 2시간씩 구름을 쳐다보고 저 넓은 들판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눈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 지역에서만 나는 열매를 자신들의 눈에 바른다고 합니다. 시력이 좋은 것은 분명히 큰 축복입니다. 하지만 먼 곳을 바라볼 수 있는 시력뿐만 아니라 가까운 곳도 볼 수 없는 그런 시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사랑방 모임을 하다 보면은 오시는 성도님들이 돋보기 안경을 찾습니다. 왜냐하면 눈이 많이 노화되어 가지고 가까운 데 있는 글씨를 잘 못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 강해를 지금 하고 있는데, 사도행전 안에는 먼 곳을 바라보는 것과 가까운 곳을 바라보는 것이 동시에 나와 있습니다. 먼 곳을 바라보는 것을 편의상 부흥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 이렇게 확장되는 것이 바로 부흥입니다. 하지만 가까운 곳을 바라보는 것은 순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일어나는 부패들을 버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순결입니다. 건강한 사람이 먼 곳을 바라볼 줄 알고 가까운 글자도 읽을 수 있듯이 건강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교회도 저 멀리까지 부흥이 확장되는 부흥의 사역을 일으켜야 되고, 또 다른 한편으로 교회 안에 있는 부패되어 가고 있는 잘못된 것을 정결하게 바꾸는 순결 작업도 같이 해야지만 교회가 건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의 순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에 나온 내용 중에 가장 이해하기 힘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초대교회 당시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들이 자신의 소유 중에 얼마를 팔아가지고 그 판값에서 일부만 교회에 헌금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로 그들이 베드로 앞에서 즉사하고 만 것입니다. 그들이 남의 물건을 훔친 것도 아니고 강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누군가를 죽인 것도 아닌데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 모두를 놀라게 만듭니다. 저는 오늘 사건을 읽으면서 한 가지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누가는 왜 이 사건을 이 사도행전에 기록했는가? 왜냐하면 이 사건을 잘못 읽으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할 소지가 다분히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팔아서 그 일부만 헌금하면 나도 죄를 받는 것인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그렇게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누가가 이 사건을 사도행전에 포함시킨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기 때문에 이 사건을 포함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가 들려주는 그 메시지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소중한 메시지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먼저 부흥이 있는 곳에 사탄의 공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이 오늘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이야기가 사도행전 전체에서 어느 부분에 해당하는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폭발적인 부흥이 예루살렘 교회에 일어났습니다. 베드로가 설교하자 하루에 3,000명이 회개하고 하루에 5,000명이 회개하는 그런 대부흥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사도행전 1장부터 4장 초반부에 나옵니다. 성령의 강한 역사가 나타나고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하자 사탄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교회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사탄의 공격은 크게 두 가지 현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는 외부적인 공격이고 두 번째는 내부적인 공격입니다. 외부적인 공격은 뭐냐면 교회를 박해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사도들을 잡아넣고 그들을 옥에 가둡니다. 그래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때리고 협박합니다. 심지어는 그들의 목숨까지 앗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탄의 외부적인 공격은 사도행전 4장부터 사도행전이 끝날 때까지 계속 발생합니다. 반면 사탄의 내부적인 공격은 뭐냐면 교회를 타락시키는 것입니다. 그럼 사탄은 교회를 타락시킬 때 어떤 형태로 타락시킬까요? 다 같이 3절을 한번 다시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탄이 교회를 내부적으로 공격할 때 어떻게 공격합니까? 거짓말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거짓된 행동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8장에서 이 사탄 마귀를 한마디로 정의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8장 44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마귀는 한마디로 거짓말쟁이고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로 하여금 거짓말을 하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거짓말을 조금 우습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살인이나 강도나 강간같이 결과가 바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깊이 생각하면 거짓보다 더 위험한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짓은 모든 관계를 다 파괴시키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거짓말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정직하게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거짓은 인간관계도 파괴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사귈 때 저 사람이 조금 부족하면 우리가 도와주면 됩니다. 우리가 케어하면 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나에게 지속적으로 거짓말을 하면 우리의 인간관계는 형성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거짓은 하나님과 이 관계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파괴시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을 잘 보면 한두 번은 자신이 거짓말하는 것을 아는데 계속 거짓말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그 자체도 잊어버립니다. 거짓말에 대해서 무감각한 것입니다. 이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보다 더 무서운 것은 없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죄가 바로 거짓말한 죄입니다. 그들의 죄는 단순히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그 판값에서 일부를 헌금한 것이 아닙니다. 그럴 수 있지요. 하지만 그들의 중요한 죄는 거짓말을 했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것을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성경을 한번 훑어나가겠습니다. 2절 한번 보십시오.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이 감추었단 말은 일단 거짓말했다는 말이지요. 3절 보십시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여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4절입니다. 땅이 그대로 있을 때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하나님께 거짓말했다는 것입니다. 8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거짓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지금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죄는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한 거짓말은 자신이 소유물을 팔아가지고 그 값에서 일부만 헌금하면서 전부를 헌금한 것이 한 거짓말과는 조금 다릅니다. 물론 그 부분도 포함되지만 이 부분을 조금 깊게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2절에서 누가는 아나니아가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라고 말할 때 이 감춤해라는 단어를 훔치다라는 헬라어 원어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훔치다라는 똑같은 단어가 디도서 2장 10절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여기서는 훔치지 말고라고 훔치다는 단어가 사용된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 히브리어를 헬라 성경으로 번역한 70인역 성경에서는 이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 아간이 도둑질했다고 사용할 때 사용되었던 단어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훔쳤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신의 소유물을 팔아서 얼마나 헌금했는데 얼마를 감춘 게 아니라 훔쳤다고 지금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는 우리가 존 스토트 목사님의 설명을 조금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땅을 팔기 전에 교회에 판돈을 전부 바치겠다는 모종의 계약을 맺은 것으로 가정해야 한다. 이 때문에 그들이 판돈의 절부를 가져오는 대신 일부만 가져왔을 때 그들은 착복의 죄를 지은 것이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것입니다. 그들은 소유를 팔기 전에 이미 그 땅을 팔아가지고 전부를 하나님과 교회 앞에 바치겠다고 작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소유물을 팔고 나자 돈이 생겼습니다. 돈을 보자 탐욕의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교회 앞에 한 약속을 지키지 않고 그 돈의 일부를 자기 호주머니에 넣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줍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하기로 작정했으면 그 돈은 이미 자신의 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기로 한 돈을 드리지 않고 자신을 위해 사용하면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돈을 훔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한 거짓말이 하나님께 한 거짓말이 아니라, 사람에게 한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께 한 거짓말이라고 4절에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개척교회를 제가 하다 보니까 설교의 주제에 대해서 좀 자유롭지 못합니다. 좀 규모가 있는 큰 교회에서 사역할 때는 본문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증거하면 되는데, 개척교회를 하다 보니까 괜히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2등을 하는데 괜히 말했다가 2등도 못하고 꼴찌를 한다고. 돈에 관한 설교를 한다는 것이 그렇습니다. 개척교회는 재정 상황이 뻔하기 때문에 괜히 돈에 관한 설교를 했다가 성도님들의 시험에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해야 될 책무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11조를 하지 않는 것을 도둑질이라고 분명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3장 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11조와 봉헌물이라. 한 절에서 도둑질이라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왜 말라기는 세 번이나 도둑질이라는 말을 강조했을까요? 그 이유는 보통 사람들이 11조를 하지 않는 것이 도둑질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라기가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11조가 구약시대에만 해당되지 신약시대와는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자신의 생각이지 하나님의 말씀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11조를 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누가복음 11장 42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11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을 책망하신 이유는 그들이 11조를 드렸기 때문이 아니라 11조는 드렸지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이제 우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잘못을 어느 정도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여전히 한 가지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저에게도 같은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잘못했어도 죽일 필요까지는 있었습니까? 저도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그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면 분명히 뜻이 있어서 그렇게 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교회에 무엇을 원하는지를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교회의 부흥뿐만 아니라 교회의 순결을 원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사건입니다. 우리가 언뜻 보기에 교회의 부흥과 교회의 순결은 전혀 다른 별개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실제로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지난 2000년 기독교 역사를 볼 때 교회들마다, 나라들마다 교회가 부흥할 때 그 교회들은 순결했습니다. 하지만 교회들이 쇠퇴하고 쇠락의 길을 걷는 동안 교회는 타락했던 것입니다. 교회 부흥은 항상 회개운동과 함께 일어났고 교회의 쇠퇴는 항상 목회자와 성도의 타락과 함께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한국교회, 미국교회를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한국교회와 미국교회가 순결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우리 교회들이 타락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별로 감각이 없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만큼 순결에 무디어져 있다고 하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하얀 도화지에 검은색 물감이 한 방울 떨어뜨릴 때 우리는 금방 그것이 눈에 띕니다. 하지만 회색 도화지에 검정색 물감이 한 방울 떨어지면 그것이 정말 눈에 띄지가 잘 않습니다. 내 자신이 그만큼 세속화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한국교회나 미국교회가 심각하게 타락해 있다는 증거로 권징 제도를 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권징이란 성도님들이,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윤리와 질서에 어긋나는 행동을 했을 때 처벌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 권징 제도가 시행되지 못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왜 이 권징 제도가 시행되지 못할까요? 표면적으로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권징 제도에 해당하기 때문에 시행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세례교인이 주일 예배에 한참 동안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마땅히 신자로서 행해야 될 의무를 하지 않기 때문에 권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이 남의 물건을 훔칠 때 권징을 해야 되고, 거짓말해서 남에게 사기를 쳐서 남에게 해를 줬을 때 교회는 권징을 해야 합니다. 결혼 외에 성관계를 가지거나 이혼을 하거나 폭력을 행하거나 동성애를 저지르거나 다 권징을 해야 되는데 요즘에 제대로 이렇게 권징하는 교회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에 해당하는 성도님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금 우리가 그 내면을 보면 이유는 다른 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권징을 해야 되는 이유는 성도님들이 그 권징을 받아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지만 현대교회는 권징을 내릴 때 그 성도가 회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교회를 떠나버립니다. 뭐 교회가 여기밖에 없냐는 식으로 떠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지도자는 이런 걱정을 합니다. 교회 입장에서 성도들이 권징을 받지 않고 교회를 떠나버리면 성도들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적당히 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교회가 왜 이렇게까지 되었습니까? 저는 오늘 본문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도행전은 28장까지 있는 초대교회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장부터 28장까지 오는 동안 교회 외부에서 일어난 박해들은 계속 일어났습니다. 사탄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들을 옥에 가두고 그들을 때리고 협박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28장이 오는 동안 교회 내부의 타락은 더 이상 일어난 기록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은 한마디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5장 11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을 통하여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이 진실로 살아계시구나 하고 그들 마음속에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들의 신앙을 지켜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현대교회의 문제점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한쪽 면만을 너무 강조하는 데 있습니다. 현대교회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계속 강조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심판의 하나님임을 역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만 하다면 천국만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옥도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내가 믿고 싶은 부분만 믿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을 온전히 받아들여야지만 우리 자신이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목사도 성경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지요. 우리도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거짓말을 하고 하나님의 물건을 훔치면 죽을 수 있습니까? 네, 저는 여기에 대한 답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릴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교회의 부흥뿐만 아니라 교회의 순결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을 통하여 초대교회는 더욱 정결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